안녕하세요. 인천대학교 유아교육과의 전공 선택 교과목인 유아수학교육에 대해 소개합니다. 수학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나요? 수학의 달인 아인슈타인, 아니면 나의 흑역사 수포자? 네, 다양한 내용들이 뇌리를 스쳐 지나갈 텐데요. 수학적 사고력은 4차 산업혁명 시대 인재에게 반드시 요구되는 능력 중 하나입니다. 아니, 무슨 애들이 수학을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유아들도 일상에서 수학과 관련된 상황을 자주 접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본인이나 주변 가족들의 나이를 알아보기도 하고요. 보도블럭을 지나갈 때 바닥의 모양을 확인하고 같은 모양만 골라 밟으면서 걸어가기도 합니다. 자연 속에서도 수학의 원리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해바라기 씨는 피보나치 수열의 개수로 구성되어 있답니다. 이와 같이 수학은 우리 생활 속에서 함께하는 현상이고 미래를 이끌어갈 유아를 대상으로 의미 있게 진행되어야 하는 영역입니다. 그럼 이제 한 학기 동안 다룰 수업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수업 내용은 크게 3부로 나뉩니다. 1부는 유아수학교육의 기초이고요. 2부는 유아수학교육의 내용, 그리고 3부는 교수 학습 과정입니다. 1부에는 1장 영유아 수학 그리고 2장 이론적 배경이 포함됩니다. 1장에서는 수학의 개념을 다시 한번 짚어볼 텐데요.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학의 개념이 정말 적합한가 오류는 없는가에 대해 점검해 보겠고요. 이를 통해서 수학에 대한 개념을 재정립한 다음 유아수학교육의 방향과 목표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2장은 유아수학교육의 이론적인 배경인데요. 크게 네 가지 이론에 대해 소개합니다. 행동주의 이론, 피아제의 인지적 구성주의, 브루너의 발견학습 이론, 그리고 비고츠키의 사회문화적 구성주의입니다. 2부에서는 유아교사가 수학교육에서 다루는 내용들, 즉 유아가 경험하게 되는 수학적 내용들이 포함됩니다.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3장에서는 수학의 개념, 4장에서는 수학의 태도와 성향, 그리고 5장에서는 수학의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3장 수학의 개념에는 수개념, 공간과 도형, 측정, 규칙성, 그리고 자료의 수집과 분석의 5가지가 포함됩니다.
4장은 수학의 태도와 성향인데요. 여기에는 자신감, 흥미, 적극성, 끈기, 그리고 개방성이 포함되고요. 5장 수학의 과정에서는 문제 해결, 의사소통, 추론, 연계, 그리고 표상하기의 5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3부는 교수학습 과정입니다. 즉 2부에서 다룬 수학적 내용들을 교사가 어떻게 계획하고 실행할 것인가, 달리 말하면 유아들이 어떻게 경험하도록 지원할 것인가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는 파트입니다. 이상에서와 같이 유아 수학교육 수업에서는 한 학기 동안 3개 파트, 6개 챕터로 나누어 수업이 이루어집니다. 해당하는 내용에서 교사가 어떻게 유아의 개념 발달과 학습을 지원할 수 있는지 발문의 예와 함께 교수 전략 소개하겠고요. 주제와 관련된 도서, 그리고 유아들의 활동 사례도 함께 소개합니다. 본 수업을 수강한 후에는 수학은 아인슈타인과 같은 수학 천재나 수학 전공자에게나 필요한 거야 라는 생각 바꾸시게 됩니다. 또한 수학은 지겹고 어려운 거야 라는 흑역사도 깨끗이 지워드립니다. 여러분의 사고를 바꾸는 수업, 유아 수학교육입니다. 그럼 수업 시간에 만나요.